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시니어과학기술인협회 김하진 교수입니다. 오늘 제가 강의를 하고자 하는 것은 요즘 시중에 메타버스라는 이 어휘가 엄청나게 떠돌아다닙니다. 뭐 학자들뿐 아니라 일반 시민들도 이거 뭐 신문이나 언론이나 그 다음에 뭐 엄청 떠도는데 이게 도무지 뭔지 구름 잡는 얘기처럼 생각하시게 될 것 같아서 저 최선을 다해서 그나마 좀 이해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하고자 합니다. 물론 제 강의 내용이 완벽해서 완전히 이해하시기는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만은 저 강의를 통해서 제가 숙제를 드리는 걸 잘 하면은 이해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강의할 내용은 처음에는 메타버스라는 어휘를 누가 제일 처음에 썼느냐, 언제부터, 그 다음 메타버스의 정의를 이게 완벽하지 않지만 한번 내려보고 싶고, 그 다음 메타버스를 이해시키는데 그 유명한 유형이 있습니다. 그 유형에 따라서 이해하는 것을 해보고 싶고, 그 다음에 이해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메타버스의 특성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메타버스의 현황, 국내 현황, 나아가 세계의 현황을 말씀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말씀드리고, 앞으로 엄청 발전하게 됩니다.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엄청 발전하는데 이럴 때 이 메타버스의 문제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아침 조간에도 보니까 문제점이 있는 것이 벌써 노출되고 마지막 결론 짓는 것으로 저 강연을 끝내고자 합니다. 메타버스 어휘의 탄생은 1992년에 닐 스테펜슨이라는 소설 스노우 크래쉬는 여러분들이 무슨 말인지 아실 테니까 처음으로 등장하는데, 피자 배달원이 피자를 배달하기 위해서 눈이 너무 왔으니까 배달이 힘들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 컴퓨터 그래픽 시스템을 양쪽 눈 하나하나 각각에다가 한쪽은 고화질 실제 현실을 집어넣고 다른 한쪽에는 프로그램을 짠 가상현실을 넣어서 동시에 보게 함으로써 두 개의 한쪽 왼쪽 오른쪽 다른 걸 보게 하시면 그 다음에 말을 듣는 스테레오 이어폰을 꽂아서 동시에 듣게 함으로 인해서 배달원이 실제로 배달하는 게 아니라 겹쳐진 메타버스 공간에서 배달하는 이런 소설을 쓴 게 있습니다. 이때 처음으로 메타버스라는 말을 쓰기 시작해서 쭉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럼 이 메타버스가 도무지 뭐냐? 학술적으로 저 같은 교수는 학술적으로 정의하고 싶은데 아직 저 마음에 드는 정의는 없지만은, 그래서 그걸 무슨 문자적으로 본다면 메타라는 말은 초월이라는 뜻이 잘 아시죠? verse는 유니버스니까 우주 공간입니다. 합성하면 그대로 직역하면 초월적 공간이라는 뜻인데 사실 이거 저는 동의하지 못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정의는 현실 공간, 물리적이죠. 뉴턴 역학에 성립하는 그 물리적인 과 그 다음에 동일한 사회, 경제, 문화의 활용이 통용되는 3차원 가상 공간, 이거는 프로그램을 짜야 됩니다. 그래서 메타버스는 프로그램 짜는 유능한 코딩을 잘하는 또 프로그래밍을 잘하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이거 두 개의 공간을 겹쳐놓는 겁니다. 이게 아마 일반적으로 쓰는 건데 저도 요거 조금 고치고 싶은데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그래도 좀 유권적인 해석을 위해 찾아봤더니 미국의 IEEE, 미국의 전자정보 학회 이 멤버가 한 30만 명이 되는데 거기서 그 표준에 따른 메타버스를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메타버스는 가상 공간과 연결된 3D 현실 공간 구성된 발전적인 융합 공간으로 제가 번역했습니다. 이게 아마 그래도 저같이 공부한 학자의 입장에서는 요거라고 딱 이것도 사실 안 맞습니다. 요건 직역했지만은 연결된 그 말이 좀 마음이 안 맞고, 그래서 하여튼 그러나 이것이 뭐 좋지 않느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앞으로 잘 좀 생각해 보시는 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이 메타버스를 이해해야 되는데 뭐 어떻게 하면 될까? 제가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 ASF, Acceleration Study Foundation이라는 미국의 비영리 기관에서 만든 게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이 네 가지로 나누는 거 가지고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그 다음 제일 심플한 게 가상공간 얘기인데 현실 공간과 유사하거나 완전히 다른 대안 공간을 디지털 데이터로 구현하는 공간입니다. 하나는 실제 있는 공간이고 하나는 컴퓨터로 구현하는 공간이죠. 사용자는 아바타, 아바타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나의 분신, 나의 대신자라는 뜻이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몇 년 전에 이거 유명한 아바타라는 영화를 보신 기억이 나면 참 더 좋겠는데, 그거는 현장은 지구로부터 몇억 광년 밖에 있는 우주상의 공간이고, 그 다음 현실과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재미있게 가는 그 얘기를 하는 거 봤었죠.
Let your mind go blank. It shouldn't be hard for you.
그거 이 가상공간을 쓰는 이 얘기입니다. 그 영화의 제목이 아바타죠. 그래서 현실에서의 활동과 유사한 활동을 하는 특징입니다. 이 좀 안전하고 좋은 건데 가장 친숙한 메타버스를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쉬운 거. 이건 요즘 가만보니 고등학생들도 스스로 만들더라고요.
가상 공간에서 사용하는 아바타를 통해 현실 활동과 유사한 활동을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가장 친숙한 형태의 메타버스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롤플레잉 게임이 있는데 이 여러분들 게임을 좀 하시는 사람들은 이거 아주 익숙할 텐데 저 부탁은 어디 유튜브에 들어가신지 해서 롤플레잉 게임을 보시면 저 설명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증강 공간이라는 건데 사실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 이걸 앞으로 많이 써야 될 것 같은데 현실 공간에 2D나 2차원, 3차원으로 표현한 가상 공간이 겹쳐 보이는 물체를 통해서 상호작용, 그 두 개의 공간, 그러니까 현실 공간과 가상 공간의 그 상호작용을 중요한 이 상호작용에 아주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에게 가상 공간의 거부감을 줄이는 몰입을 한데요. 몰입이 좀 문제가 있어요. 너무 몰입하기 때문에 어떤 경우는 사람을 정신 이상을 일으킨 경우도 있죠. 예로서는 우리 사용자가 유적을 우리 카메라로 찍습니다.
VR 기술이 사라진 베를린 장벽을 재현해냈습니다.
그걸 찍을 동시에 뭐가 나타나느냐?
장벽이 있던 자리에서 태블릿을 들면 30년 전 탱크와 군인들이 나타나 냉혹했던 당시 모습을 눈앞에 그려줍니다.
디지털 컴퓨터 프로그램 구축한 과거 옛날에 유적을 증강해서 중첩시킴으로써 이 사용자의 도움을 줄 수 있는 것.
Verstehen, wie die Geschichte war.
요즘 이런 것도 영화에 많이 나오고 또 혹은 TV에도 많이 볼 수 있죠.
Und das Faszinierende, was ich finde, ist, dass, wenn man das Handy weglegt, dann hat man immer noch diesen Eindruck, als ob diese Objekte
그래서 증강 공간이 앞으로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 다음에 생활기록, life logging이라는 건데, 우리 옛날에 이 생활 기록들은 이미 온 역사가 좀 깊습니다. 일상적인 모든 경험과 정보의 텍스트, 정보를 텍스트, 글씨로, 영상으로, 소리 등으로 캡처, 잡아서 그놈을 캡처하거나 찍거나 저장하거나 묘사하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용자와 공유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제가 지금 차고 있는 이거, 이게 뭐냐면 센서가 부착된 스포츠웨어를 블루투스라는 통신 시스템을 이용해서 연동시켜서 달린 거리나 그 다음에 소비한 칼로리나 수면 시간이나 심박수를 금방금방 볼 수 있게 만들어준 요거 이런 거 기록하는 게 바로 생활 기록.
Whoa, how fast was that serve? 98 miles per hour. Nice. But I was thinking about, wow, I'm sorry. Hi there. How far was that drive? 250 yards. Impressive. Wait, how many waves you get?
이건 다 기록되어 있거든요.
15 waves. Where are you going?
생활 기록인데 이거는 앞으로 이미 역사가 참 깊은데 우리 곁에 와 있고, 마지막 네 번째는 거울 공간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 조금 delicate합니다.
Am I the only one who just saw that? Is he okay? I'm okay. He's okay.
조금 sensible한데 현실 공간을 가능한 사실적으로 있는 그대로 반영하되 정보적으로 확장하는 공간입니다. 가능한 현실 세계를 확장하되 그거를 좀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예를 들면 이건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 구글 어스, 아마 세상의 지도 중에서 가장 중요한 지도인 구글 어스가 있죠. 그 세계 전역의 위성 사진을 모조리 수집해서 일정 주기로 형성을 업데이트하면서 시시각각으로 변화하는 현실 공간의 모습을 소상케 하는 것이죠.
고도의 발전 속도로 거의 거울 공간은 굉장히 많은 현실에 큰 업적을 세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메타버스 특성 얘기를 조금 하겠는데 세 가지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이건 다른 거와 달리 메타버스는 인터넷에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대가 인터넷 세대입니다. 다음에는 이게 포스트 인터넷 세대로 혁명을 이끌 특성이 딱 세 가지입니다. 그러니 인터넷 세계하고 이 포스트 인터넷 세대의 다른 특성이 이 세 가지인데, 처음에 것이 뭐냐면 기존의 휴대에서 휴대 portable, 여러분들이 핸드폰 portable 하죠. 그걸 웨어러블 옷에 입는 거. 이제 앞으로는 모두가 다 안경을 쓰거나 옷에 빈침을 꽂거나 옷 가방 주머니에 집어넣거나 밖에서 웨어러블 하죠. 전환해서 편의성을 증대시키는 것. 앞으로 그런 쪽으로 갑니다. 이제 이 메타버스의 툴들이, 도구들이 전부 어디에서 portable에서 웨어러블로 간다. 착용으로 간다. 그 다음에 기존의 터치에서 이제 오감으로 진화하면서 상호작용을 하는 데로 갑니다. 예를 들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다 터치하죠. 그렇지만 이제는 뭐냐, 눈을 깜빡깜빡하거나 그 다음에 무슨 표정을 짓거나 이름으로써 알 수 있는 것, 터치 안 하고도 알 수 있는 쪽으로 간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게 참 재밌는 얘기인데, 공간, 기존에 지금은 2D 웹 화면에서부터 제약이 없어져 버린 3D 공간 spatial로 웹 3D 화면으로 진화하면서 확장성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쓰기 쉽고 그 다음에 상호작용이 되고 확장이 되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게 발전할 수 있는 거예요. 만약 이런 특징이 없다면 발전이 지금처럼 되지 앞으로도 발전이 된다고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 메타버스 현황을 조금 살펴볼 필요 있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메타버스를 구현한 대표적인 플랫폼으로서 국내에서는 제페토가 있습니다. 이것도 내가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시간상 못하니까 한번 유튜브에 들어가서 참고하세요. 국외에서는 많습니다. 포트나이트, 그 다음 마인크래프트, 로블록스, 애니멀 크로싱, 애니멀 크로싱 참 재밌는 건데, 그 다음 세컨드 라이프 등 이런 것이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뭐 찾아보시길 부탁드리고, 지금 시대가 웹 2.0인데 웹 2.0로부터 새로운 요구사항에 따라서 3D 기반의 인터넷 시스템으로 가게 됩니다. 바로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위에 있는 이와 같은 회사들이 참 중요하고요. 다양한 메타버스의 출현으로 상호 연결되는 거대한 다중가상 공간, multiple virtual 공간이 생기고, 그다음 이걸로 인해서 거대한 다중 가상 공간이라든지 그다음에 멀티버스라는 말 나오는 멀티버스가 도래할 것입니다. 이건 어떻게 되느냐? 저 화살 반대했는데 이거는 이걸 하기 위해서는 뭐냐, 공개 소프트웨어의 개발을 엄청 해야 됩니다. 지금 소프트웨어 인재가 엄청 더 필요하게 되고, 그 다음에 메타버스 플랫폼, 지금 있는 메타버스 위에 그 플랫폼들이 있죠. 이 플랫폼 기업이 급성장해야 됩니다. 그게 백업이 되고 소프트웨어가 되면 메타버스의 진보가 가속화되는 상황이 분명할 것입니다. 앞으로 5년 이내에 이 메타버스가 우리 곁으로 와서 이거 없이는 살기 어려운 세대가 올지도 혹시 모르겠어요. 그럼 이와 같은 메타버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 참 심각한 문제점인데, 자, 메타버스에서의 불법행위 처리가 문제점입니다. 메타버스에서의 도박, 사기, 매춘 등의 범죄를 발생한 새로운 사회 문제들이 이미 나와 있습니다. 현실 공간에서의 법질서를 가지고 이걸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법은 현실성밖에 없는데 제일 큰 문제가 재판을 어떻게, 메타버스 범죄를 어디 가서 할 것이냐. 메타버스는 물리적 공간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기존의 법률로서 재판할 수가 없어요. 또 통제할 수도 없어요. 왜 할 수 없느냐? 현행법이 없는 새로운 유형의 범죄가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이게 때문에 문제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 메타버스 범죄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하는 걸 생각하게 되고, 그 다음 가상화폐, 요즘 오늘 아침에도 내가 신문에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문제가 당면 문제가 되고 있는데 메타버스의 경제 규모가 점점 커지면 가상화폐에 대한 현금화 논쟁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국내에서는 게임산업진흥법이 막고 있습니다. 이거 규제하고 있는데 환전이 불법이지만 미국에서는 달러로 환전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안 됩니다. 중국도 오늘 아침에 막았더라고요. 그런데 이 문제는 뭐냐? 가상화폐의 부가가치 인정의 문제입니다. 우리 돈은 현금은 부가가치가 생기죠. 이자가 생기는데 이건 부가가치 어떻게 인정할 것이냐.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현실 공간에서의 정품 거래의 수익이나 창출 거래의 수익은 구별이 가능하지만은 여러분들이 메타버스에서는 구별이 안 됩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인정할 것이냐 하는 얘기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또 한 가지는 <clears throat> 가상화폐를 새로운 거래 수단으로 인정할 것이냐 말 것이냐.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가상화폐를 끼리끼리는 교환하고 해도 가상화폐를 현금 바꾸는 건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인정 여부에 따라서 가상경제를 활성화에 긍정적인 책임도 있지만은 게임 중독, 탈세, 불법 거래 등의 아주 어려운 문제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가상공간의 중독입니다. 가상공간과 현실 공간에서의 사회 경제적 양상이 아주 비슷합니다. 조금 다르지만 너무 비슷하기 때문에 메타버스에서는 기존의 온라인 게임과 달리 그보다 훨씬 달리 메타버스를 일상생활로 인식해서 중독이, 여러분들이 게임 중독보다 훨씬 심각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다음에 메타버스에 지친 몰입감, 그 몰입감, 아까 증강현실 몰입감으로 현실 공간에서 일상생활의 황폐가 생김으로 경제장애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 문제는 심각한데 이걸 어떻게 규제로 풀 것이냐, 어떻게 기술로는 푸는 게 참 어려울 것 같은데 이 문제가 대두될 수 있습니다. 이제 마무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메타버스의 범용 시대가 옵니다. 이 범용을 여러분들이 유니버설이라는데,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이 범용이죠. 범용 스마트폰. 1906년에 나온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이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메타버스 시대가 오는데 그건 소프트웨어하고 오감, 소프트웨어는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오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연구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대학 입시나 대학이나 새로 만드는 두뇌와 신경, 그 오감기관, 두뇌와 오감기관 작동의 디지털화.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짜려면 또 그 다음에 지금 쓰는 우리 컴퓨터는 디지털 컴퓨터이기 때문에 하려면 여러분들이 신경이나 이런 그것을 그 작동하는 현상을 뭐예요? 디지털로 해야 되는데 이게 뭐 컴퓨터 scientist 나 같은 사람들도 어렵고 의사도 어렵고 이거 어떻게 할 것이냐. 두 번째는 오감 구현을 위한 소프트웨어 개발. 이 오감 이걸 어떻게 코딩하고 프로그램 할 것이냐. 그 다음 인간 친화적인 강력한 컴퓨터의 개발. 지금 컴퓨터가 디지털 컴퓨터이기 때문에 0, 1만 이해할 수, 0으로 1로 된 스트링으로 쭉 연결된 것만 이해할 수 있는 컴퓨터이기 때문에 앞으로 퀀텀 컴퓨터도 마찬가지고 어떻게 우리 인간 친화적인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 디지털 컴퓨터를 많이 쓰면 여러분들이 전자파에 우리 영향도 받지만 그런 거 전혀 안 받는 걸 만들 수 있을 것이냐. 그다음에 문제점 순환을 위한 규제, 법적인 규제를 어떻게 해야 이 문제를 풀 것이냐. 그래서 보다 인간 친화적인 메타버스 기술의 발전으로 4차 산업혁명에 앞으로 다가올 4차 산업혁명에 크게 기여하기를 바랍니다. 자, 저거 여기에 저 이메일 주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질문을 혹시 메일로 하시고자 하는 사람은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정성을 다해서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